돈이 당신의 삶을 망치고 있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돈의 진짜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쓰고 벌고 고민하는 바로 그 돈 말이죠. 상상해 보세요. 매일 아침 출근해서 열심히 일하고 퇴근 후에는 지쳐서 잠드는 하루. 우리는 모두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런데 그 돈이 오히려 스트레스를 주고 자유를 빼앗고 심지어 미래를 불안하게 만든다면 어떨까요? 아이러니하게도 돈은 우리를 행복하게 하려고 만든 도구인데 언제부턴가 우리의 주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바꿔볼까요? 돈이란 무엇일까요? 돈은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도구. 커피 한 잔을 마시거나 옷을 사고 영화를 볼 때 사용하죠. 지폐나 동전뿐 아니라 지금은 카드나 앱 속의 디지털 숫자로 존재합니다. 과거에는 물건을 물건과 바꾸어 썼습니다. 그런데 너무 불편했죠. 그래서 사람들은 교환의 매개체로 돈을 만들었습니다. 오늘날 이 돈은 정부와 중앙은행이 관리합니다. 우리는 열심히 일하거나 사업을 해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삶의 옵션을 선택하죠. 돈은 단순한 종이가 아닙니다. 가치의 상징, 그리고 우리가 삶을 선택할 수 있는 티켓입니다. 물론 돈은 중요합니다. 없으면 기본적인 의식주를 유지하기 어렵죠. 하지만 중요한 건 돈의 가치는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 당신에게 100만 원은 여행의 티켓일 수 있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한 달 생활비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돈은 교환수단이자 가치 저장소, 우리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한 도구입니다. 그런데 이 도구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정부나 중앙은행이 돈을 무한히 찍어내지 않아야 합니다. 오스트리아 경제학자 폰 미제스는 이렇게 말했죠. 돈의 수요와 공급이 시장에서 자연스럽게 결정될 때 그 가치가 안정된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돈의 원리를 모른다는 겁니다. 경제는 어렵다. 나는 그런 거 몰라도 된다. 이런 태도 때문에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돈의 원리를 모른 채 지내는 동안 정부의 화폐 정책이 돈의 가치를 왜곡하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이 돈을 너무 많이 찍어내면 인플레이션, 즉 돈의 가치 하락이 발생합니다. 결국 우리가 힘들게 모은 저축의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는 무한히 오릅니다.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점점 줄어들죠. 그 결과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는 더 가난해집니다. 그럼 인플레이션으로 누가 손해를 볼까요? 불행하게도 평범한 서민들입니다. 가난한 사람일수록 현금으로 자산을 보유합니다. 집도 없고 금도 없고 주식도 없습니다. 지갑에, 통장에 있는 현금이 전부입니다. 그런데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이들이 감당하게 됩니다. 결국 인플레이션은 가난한 사람을 더 가난하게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이제는 나는 돈 몰라도 돼 라는 말을 버려야 합니다. 돈을 아는 순간 인생이 달라집니다. 지금은 인플레이션의 시대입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저축하거나 예금하는 방식만으로는 우리의 자산을 지킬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건 배우려는 자세입니다. 아, 돈은 단순히 모으는 게 아니라 이해하고 관리해야 하는 도구구나. 이걸 깨닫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180도 달라질 겁니다. 돈은 우리 삶을 지배하는 괴물이 아니라 우리가 다룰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 도구를 누가 먼저 이해하느냐, 그게 바로 부의 차이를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이 돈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